네, 이번 시간에는 순환계, 그 중에서도 먹이 활동에 대해서, 동물들이 하고 있는 먹이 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식과 초식동물의 먹이 활동에 대해서 잠깐 알아볼까요? 이럴 때 순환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알아보자는 것입니다. 치타에 쫓기고 있는 톰슨 가젤 한번 보실까요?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어, 치타가 앞쪽에 톰슨 가젤을 쫓아가고 있네요. 치타는 잘 아시다시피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동물입니다. 십 초 내에 거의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상의 가장 빠른 동물입니다. 오른쪽에 톰슨 가젤이 있죠? 저 동물은 십 초 만에 거의 백 킬로미터 정도, 시속 백 킬로미터를 낼 수가 있답니다. 어마어마하죠? 거의 이 등에 가까운 정도의 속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안타깝게도 뒤에 쫓아오고 있는 치타가 일 등이기 때문에 톰슨 가젤은 잡힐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자기보다 늦은, 어, 포식자가 쫓아왔다면 내뺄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근데 지금 여기 있는 톰슨 가젤이 치타에게 쫓기고 있는데 뒤에 있는 치타가 더 빠름에도 불구하고 왜 저렇게 죽어라고 도망갈까요? 그냥 어? 뒤에 오는 놈이 일 등이네? 치타네? 안 되겠다. 내가 질 것 같다. 에이, 먹어라. 이렇게 하지는 않죠. 계속 도망갑니다. 실제로 뒤에 놈이 더 빠름에도 불구하고 악착같이 톰슨 가젤이 도망가고 있는 이유 중에 일부는 이 톰슨 가젤이 치타보다 빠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톰슨 가젤은 옆에 있는 요 톰슨 가젤보다 빠르려는 것이랍니다. 꼴찌만 하면 안 하면 잡혀먹지 않습니다. 백 마리가 뛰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늦은, 유전자가 시원치 않고 병에 걸렸거나 가장 뒤처지는 그 톰슨 가젤을 치타는 먹어치울 거예요. 근데 그 먹어치우고 나면 나머지 아흔아홉 마리는 톰슨 가젤 자기 집에 가서 또 새끼를 낳겠죠. 그 새끼들은 아마 이전 새끼, 그 톰, 톰슨 가젤보다는 빠른 군으로 만들어지게 될 것이고, 치타는 톰슨 가젤을 먹어치웠지만 실제로 톰슨 가젤 군에게 크게 기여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옆에 보니까 치타가 또 있네요. 아, 이, 이 톰슨 가젤은 사실은 좀 위험해 보입니다. 포위된 듯합니다. 여기 있는 이 톰슨 가젤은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죠?
사냥 성공률이 이렇게 뛸 때 성공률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답니다. 다시 말하면 다섯 번 시도하면 네 번은 실패하고 한 번만 성공한다는 것이죠. 어마어마하게 뛰어야겠죠. 치타도 톰슨 가젤도 아마 이 생존 경쟁 현장에서 어마어마하게 뛰고 투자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 치타와 톰슨 가젤 모두 이런 상황에서 매일 이런 생활을 한다면 비만은 나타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눈의 위치를 볼까요? 조금 아까 보셨던 치타는 저렇게 눈이 앞으로 모여 있죠. 예전에 얼굴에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눈의 위치를 보면 그 동물의 먹이사슬 중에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톰슨 가젤을 볼까요? 이 친구의 눈은 옆으로 이렇게 퍼져 있죠. 포식자, 치타와 같은 포식자는 눈이 이렇게 앞으로 모여 있어서 실제로 잡고자 하는 한 마리만 잘 초점 맞춰서 쭉 쫓아가면, 그리고 그걸 잡아먹으면 자기 삶은 성공입니다. 근데 오른쪽에 있는 톰슨 가젤의 입장에 가볼까요? 이런 초식동물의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대로 언제, 어디서, 얼마만큼의 동물이 나를 공격할지 몰라요. 따라서 눈은 점점 점점 옆으로 퍼져 있으면 있을수록 유리하고 그런 자가 살아남았을 확률이 높겠죠. 그것도 모자라 눈이 앞으로 툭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시야가 훨씬 더 넓어지겠죠. 잘 살아남는 자, 바로 그 후예들이 지금 우리 앞에 초식동물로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얼룩말과 누떼의 이동을 볼까요? 이렇게 어, 치타가 쫓아오고 도망가고 있는 톰슨 가젤, 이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먹이 활동을 위해 누는 어, 혹시 기억나시나요? 어마어마한 풀을 찾아 이동거리로 어, 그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이 누의 경우에는 보통 얼룩말하고 같이 이동을 하게 되는데 얼룩, 누는 신기하게도 색맹이래네요. 그런데 후각은 아주 잘 발달되어 있답니다. 좋은 풀, 물의 냄새, 뭐 이런 등등을 잘 느낄 수가 있겠죠. 얼룩말의 경우에는 후각보다는 눈이 발달되어 있답니다. 따라서 같이 움직이면 서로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겠죠. 먹이가 잘 형성되어 있는, 풀이 잘 자라고 있는 곳을 서로서로 보완하면서 찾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어, 누떼가 어떤 한 방향을 타, 어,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고, 거기 아마 드문드문 얼룩말도 같이 끼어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풀을 찾아 이 떼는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를 어, 떼지어 이동하게 되는데, 이 이 어마어마한 어, 거리를 끊임없이 걷고 또 걷고, 물론 치타 나타나면 도망가고, 이런 동물한테 비만이라는 거는 사실은 거의 사치라고 생각합니다. 끊임없이 투자해야 겨우 먹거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지구상에 살고 있는 동물 중에 인간과 애완동물만 비만이라는 얘기 종종 들으시지 않았나요? 다른 동물과는 달리 인간만, 그리고 인간이 키우고, 키우고 있는 애완동물만 비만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고양이가 한 마리 있고 그 주인이 오른쪽에 계시네요. 실제로는 인간은 어, 비만으로 어마어마하게 고생하고 있고 이것을 위해서 정말 큰 돈을 투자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 사회가 그런 셈이죠. 아침에 운동 없이 먹이를 냉장고에서 얻을 수 있는 동물은 지구상에 없습니다. 인간과 애완동물만 그렇다는 것이죠. 아까 보셨던 치타나 톰슨 가젤, 그리고 누나 얼룩말과 같이 끊임없이 고기 한 점, 풀 한 포기 먹으려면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실제로 냉장고에 들어가면 그냥 먹을 것 쭉 있지. 아침에 일어나서 스테이크 먹을 수 있고 당연히 샐러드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는 동물은 지구상에 없다는 것이죠. 환경 파괴의 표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파괴하면서 이와 같은 형태의 먹이를 얻고 있는 셈이죠. 자기의 환경을 파괴하는 생명체는 인간과 바이러스뿐이라는 것, 이것도 혹시 알고 계신가요? 나쁜 곳에는 항상 인간이 처음으로 나오긴 하는데 이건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죠. 안타깝게도 우리의 비만은 이런 형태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우리 몸은 석기시대입니다. 어, 혹한기에 대비하여 피하지방을 잘 저장했었던 우리의 조상 중에 한 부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 못한 부류도 있었겠죠. 이렇게 혹한기에 대비하여 피하지방을 잘 저장했던 그 자는 그렇지 못했던 자보다 잘 살아남을 수가 있었을 것이고, 그때는 그게 굉장히 좋은 어, 유전자의 유전정보, 자기의 속성일 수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처럼 쉽게 먹이를 얻을 수 있는 상황에서는 결국은 비만으로 발전하게 되었죠. 비만 환자가 바로 이런 경과를, 경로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된 셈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 거 다시 볼까요? 일전에 혈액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기도 한데, 상처 치료와 지혈이 잘 되는 사람이 그런 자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동물과 싸우거나 아니면 서로서로 다툼을 통해서 출혈이 될 수 있고 상처를 입은, 그때 출혈 충분히 출혈되는 사람은 죽을 것이고 쉽게 지혈이 되는 사람은 곧 상처가 치유되어 그 사람은 오래 살아남았을 거예요. 그렇게 오래 살아남은 그 후예가 우리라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잘 어, 상처가 치료되고 지혈이 됐던 사람들, 그 속성은 우리에게 남겨져. 지금 우리는 원치 않게 혈관 속에 동맥경화를 지금 만들고 있는 셈이지요. 혈전이 그런 동맥경화의 원흉이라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소금이 귀했죠. 그래서 콩팥에서 소금을 잘 재흡수해서 소변으로 나가지 못하게끔, 그렇게 이제 사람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잘 소금을 저장할 수 있는, 재흡수할 수 있는 사람들이 또 마찬가지로 살아남아 그 후예가 우리가 된 것이라는 것이죠. 이 속성은 지금은 소금을 쉽게 얻을 수 있으니까 많이 먹고 잘 저장하다 보니 안타깝게도 이것은 고혈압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몸은 석기시대라는 것을 잘 기억해 두시면 많이 먹지 말고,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대로 너무 짜게 먹지 말고, 이래야 지금 우리의 속성을 잘 파악하고 우리가 잘 그것을 극복하는 셈이 되겠죠. 우리 몸은 석기시대라는 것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간과 바이러스의 환경 파괴를 한번 볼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인간과 애완동물만 비만을 걱정했고, 마찬가지로 인간과 바이러스는 또 환경을 파괴하는데, 비만하면 혹시 돼지가 비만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으세요? 돼지도 비만이잖아 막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돼지를 사, 사료를 줘보면 어느 정도 먹다가 절대로 자기 양껏 먹고 더 이상 먹지 않습니다. 과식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많이 먹을 때 돼지같이 먹는다라는 말은 엄밀히 말하면 잘못된 얘기입니다. 혹 돼지 중에 좀 이상하게 발전된 놈이 너무 과식을 하는 것 같다. 그러면 그 돼지에게 이렇게 말하면 맞을 것 같아요. 저 돼지는 꼭 사람같이 먹네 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인간과 바이러스의 환경 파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바이러스는 자기의 숙주세포를 파괴시키면서 그 숙주세포를 죽이고 또 다른 숙주세포를 향해서 나아가게 되지요. 바로 바이러스가 자기의 환경이라고 할 수 있는 숙주세포를 죽이는 상황입니다. 인간도 비슷하죠. 뭐 산업화, 뭐 경제가 최고야 이러면서 결국은 우리의 환경을 파괴시키고 있어요. 이렇게 파괴되고 있는 이 상황은 말씀드렸던 대로 바이러스가 그대로 하고 있는 것 같고, 생명체라고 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외에는 우매하게 자기가 살고 있는 자기 주위의 환경을 파괴시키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인간이 진화가 맞다면 쭉 오는 도중에 인간이 거의 정점, 진화의 정점이라고 얘기하는데 제대로 진화된 건 맞나요? 사실은 어, 의문이 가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기 환경을, 환경을 파괴하는 생명체는 인간과 바이러스뿐이라는 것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선택어업이라는 게 있어요. 어, 조금 생소하시죠? 이 선택어업이라는 것을 주제로 어, 사이언스라고 그러는 논문에 이런 논문이 실렸습니다. 사이언스라는 논문집에 이런 논문이 실렸는데 선택어업과 균형어업에 관한 얘기인데 선택어업을 한번 어, 그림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선택어업이라는 것은 바로 저 어부가 그물코가 큰 그물로 저렇게 고기를 잡으면 옆에 보면 작은 물고기는 다 빠져나갔죠? 잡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큰 물고기만 잡았죠. 어, 작은 물고기는 어리고 불쌍하니까 놔주고 큰 물고기는 잡는다 라는 취지하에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보고 박수를 치실 겁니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여기에 박수를 칠 거라고 생각해요. 낚시를 하면 딱 잡아서 뭐 예를 들어 삼십 센티미터보다 크다, 잡어. 삼십 센티미터보다 작아, 아, 어린애네, 놔줘. 이런 식으로 치어를 놔준다든가 등등의 방법으로 동정심을 갖고 이런 행위를 하게 되고, 이거를 옆에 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박수를 치고 동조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지금 상황을 여러분들은 그냥 박수치면서 넘기시나요? 근데 지금 조금 아까 보셨던 그 논문집에서 벨기에 환경그룹에서 낸 논문인데 과학자들하고 함께 이 선택어업이라고 그러는 이 방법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습니다. 그분들이 낸 얘기는 이렇습니다. 지금 저렇게 바닷속에 있는 고기들 중에 모두 다, 모든 작은 물고기가 다 우람하게 크게 성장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량 유전자를 가진 어, 놈이 있는가 하면 조금 유전자가 조금 결, 결격 사유가 있어서 병이 걸리거나 그렇게 크게 자라지 못할 어, 정도, 어, 고기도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모두 다, 모두 마지막에 우람하게 큰 물고기가 되지 않는 상황인데, 실제로 이렇게 해서 큰 물고기만 먹어버리면, 이렇게 선택어업을 통해서 다 잡아버리면 바닷속은 시원찮은 유전자를 가진 고기들로 남겨지게 될 거라는 것이죠. 바닷속이 황폐화되는 것입니다. 근데 실제로 이 상황도 잘 모르고 바닷속에 있는 걸 그냥 큰 거 잡고 어린 거 풀어줘, 박수 육십억 우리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박수치고 알량한 동정심에 바닷속은 정말 좋지 않은 유전자로 범벅이 되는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르고 있었던 것이죠. 이 논문에서 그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이 논문에서는 이렇게 하기를 어, 얘기하고 있어요. 균형어업을 어, 제시했죠. 균형어업이 또 뭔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균형어업이라는 것은 그물코를 작게 해라. 그물코를 작게 하면 큰 물고기, 작은 물고기를 모두 다 잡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일정량 잡아라. 그러면 잡는 어, 그 잡아놓은 물고기를 봐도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골고루 들어와 있고, 당연히 바닷속에도 큰 거 작은 것들이 골고루 남겨지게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쉽게 먹이를 얻는 셈이 되고 바닷속을 황폐화시키지 않는 상황이 되겠죠. 큰 것만 다 먹어치우면 바닷속이 엉망으로 되는 것을 정말 인지도 못하고 완전히 바닷속을 황폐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실제로 우리는 과학이라는 것을 이렇게 적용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도 몰랐죠? 그냥 박수만 치고 알량한 동정심에 작은 물고기 풀어지면 좋은 걸로만 오판을 했는데 알고 나니까 엄청나게 다른 상황이 벌어지게 됐다는 것이죠. 바로 균형업에 관한 얘기입니다. 바닷속을 황폐화시키지 않을 거라는 것을 지금 이 방법으로 알 수가 있게 된 것이죠. 맨 처음 얘기했던 걸로 다시 돌아가 보실까요? 치타는 톰슨 가젤군을 쫓아갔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유전적으로 결격이 있든가 아니면 병에 걸린 놈을 당연히 치타는 잡아먹었습니다. 톰슨 가젤군을 어찌 보면 좋게 좋은 종으로 만들어주는데 먹기는 했지만 기여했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는 바닷속을 엉망으로 만들고 있는데 치타는 톰슨 가젤군을 좀 더 좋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아주 심하게 말하면 우리는 치타만도 못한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잘 알아야 환경을 파괴시키지 않고 자연스럽게 자, 자연, 나머지 동물들, 나는 다른 생명체 환경과 함께 더불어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